오랜만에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마지막 머리색. 잘 가라. 난 어둡게 또 간다. 되게 이 머리색도 그래도 많이 이뻤는데 무슨 색으로 바뀔지가? 율쌤 원래 10시 오픈이죠?
네.
<laughs> 제 염색할 때 항상 약간 되게 큰 대야에다가 당겨져서 와요. 뭔가 되게 비장해. 저 크기.
오늘 고객님 동생 좋아하세요? 아, 진짜요? 동생 7시에.
짜란! 머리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머리 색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해가진 않고 그냥 항상 율쌤한테 머리 좀 염색하고 싶다 그러면 알아서 다 해주시거든요. 예약만 제가 그냥 하고 가면은 알아서 해주셔서 저는 약간 머리든 네일이든 좀 전문가한테 다 맡기는 편이에요. 이제 머리를 다 했으니 유리공방을 가서 이제 좀 사부작 사부작 하러 해보겠습니다. 유리공방을 체험해볼 곳입니다. 오프유?
너는 이런 거 아니야?
그니까 아니 셋 다 너무 예쁜데?
난 이거.
이렇게 만드는 거야.
저희 잠시만요.
오.
좋다. 그치?
그니까 이거는 약간 시리얼이나 그니까.
시리얼 같아.
아, 나 이거 해야겠다. 너한테 그 말 듣자마자. 나는 이거.
좀 크게 하시면 더 쉬울 수 있는데 작게 하셔가지고. 아, 그쵸? 얘가 근데 여기 너무 크게 들어가면 이상할까 봐.
와우.
끝에 흰색 부분 잘라서 뒤에 스케치 해드릴게요.
와우.
거예요. 이게 넣으시면은 네, 말려요.
아, 와우.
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오, 반지 됐어.
괜찮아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예쁘다.
깔끔하다, 딱. 오. 끝! 다 만들었습니다.
아빠, 밥 먹으러 가자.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지. 밥 먹고 이제 다시 출근해야 되고. 아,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 나 문도 안 잠갔네. 가방 뒤에다 놔주세요.
와, 진짜 고구마 뭐야, 이거?
고구마 내 밥. 김치찌개. 유튜브 이렇게 하는 거라고 지금 보여주는데 잘못됐는데? <laughs> 저기 손을 내려야죠.
아, 이렇게요? 이렇게인가요?
탈락.
너무 맛있는데?
어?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맛있는 거 같아. 나는 고기를 듬뿍. 그리고
어, 아니야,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계란 안 돼. 어묵.
계란말이.
계란말이는 따로 먹어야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은지야?
아.
아, 이렇게.
<laughs> 근데 안에 내용물이 안 보이잖아.
<laughs> 아하.
맛있지?
반찬이라는 게,
음, 맛있어? 초점을 번여야지.
이게 반찬일 수가 없어, 진짜.
아, 진짜?
오자마자 미인식 먹기. 지금 배가 너무 불러, 진짜.
밥 먹고 바로 옆에 있는 카페 왔는데 오자마자 저는 미인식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배가 지금 너무 불러. 배부를 때 무조건.